안녕하세요, 중도입니다. 일월이 이제 이 주쯤 지났는데 이천이십삼 년 지금 굉장히 다이나믹하죠. 부동산 시장도 지금 어, 규제 완화책들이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고, 이 한국 증시도 지금 굉장히 강, 강해요. 지금 거의 거래일이 지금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코스피, 코스닥 상승률이 엄청납니다. 그래서 현재 이십삼 년 한 보름도 안 지났고 이제 이 주째인데 무슨 일이 일어났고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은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리고 있지만 돈 벌 기회이기 때문에 다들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지금 대내외 상황을 보시면 지금 미국이 금리를 급격하게 올린 이유가 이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때문이잖아요, 결국은. 근데 이번에 그 씨피아이가 육 점 오가 나왔어요. 이거는 이제 삼월이 되면은 더 떨어지겠습니다. 이거 계속 떨어지는 추세고, 그 왜냐면 삼월에, 작년 삼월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했잖아요. 아직도 하고 있지만 이게 이월 말쯤에 일어났는데, 이게 그래서 유가가 폭등하고 물가가 결국 폭등했는데, 결국 이제 삼월부터는 더 떨어질 수밖에 없고 아마 삼월쯤 되면 오 퍼센트 이내로 떨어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코어 씨피아이라는 게 있는데, 이게 유가와 식품값을 빼고 계산한 건데 그 코어 씨피아이도 역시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되게 긍정적인 지표고요, 저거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미국 주담대 영향을 끼치는 삼십 년 모기지 금리인데, 이 삼십 년 모기지 금리도 점점 떨어지는 추세입니다. 그리고 한국을 보면은 이 채권금리라는 게 있거든요. 이게 삼 년 채권 수익률인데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게 기준금리잖아요. 근데 시장에서 움직이는 금리는 시장금리라고 또 불리거든요. 이게 이제 대출금리에 영향을 주는데, 이 한국 삼 년 채권 수익률을 보시면 쭉 떨어지는 추세예요. 이렇게 떨어지면은 은행들이 가산금리를 좀 덜 붙일 수가 있어요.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계속해서 은행권에 금리를 낮추라고 압박을 넣고 있잖아요. 네, 그래서 은행 금리가 점점 떨어지는 추세입니다. 그리고 요건 제가 계속 추적하고 있는 건데, 가장 큰 은행, 그러니까 전세자금 대출을 많이 빌리는 은행들의 이 전세자금 금리를 제가 이렇게 추적을 하고 있는데 어, 점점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. 그리고 실제로 주변에 이제 물어보면은 우대금리를 받으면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뭐 사 점 칠 정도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사 점 팔 뭐 이 정도 나오고, 집단대출 금리라 그래가지고 분양권이나 재건축, 재개발 입주권을 받을 때 이제 대출을 단체로 받으면 그 저리로 빌려주는 것들이 있거든요. 어, 그런 주담대 같은 경우는 뭐 사 점 칠 뭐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주담대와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. 그렇고 요번에 또 나온 게 있죠. 특례 보금자리론 이런 게 나왔는데, 요게 이제 최저로 빌리면 삼 퍼센트대 후반이 나오죠. 그래서 뭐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올 텐데, 어쨌든 기존 주담대가 지금 한 오 점 일 뭐 이 정도이기 때문에 평균이 어쨌든 많이 줄어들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금리 측면에서 굉장히 지금 연초부터 시장에 호재가 있고요. 그래서 이걸 부동산 시장부터 보시면 시세가 조금씩 조금씩 낙폭이 줄어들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작년부터 말씀드리고 있는데 일월, 이월에 이 지표상 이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있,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오히려 하락폭이 커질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 초급매가 해소되는 과정이거든요. 그 초급매가 하나둘 거래가 되면은 그게 마이너스로 찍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주-, 증감률을 줄어들고 있지만 이게 오히려 늘어, 늘어날 수도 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초급매가 해소되는 과정이다. 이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심리를 한번 보면은 이건 아실에서 갖고 온 건데 강남권을 우선, 우선 우리가 좀 관심 가질 필요가 있어요. 강남권을 보시면 십팔 점 구에서 이십 점 삼, 이십이 점 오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우리 뉴스 보면은 뭐 잠실의 호가가 올랐다, 뭐 잠실주공 오 단지 S가 올랐다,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 강남권에 조금씩 매수 우위 지수가 올라오고 있다. 그러면 이제 서울을 한번 봐야겠죠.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. 이게 미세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 추세상 계속 이 심리가 올라오는지 보셔야겠습니다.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도 보시면 경기도도 어, 작년 말부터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뭐 아직 되게 미약하지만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케이비 통계인데 서울 매수우위 지수를 보시면 구월부터 해갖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. 이게 일월에 아직 안 나왔는데 당연히 일월 것까지 보시면 조금 더 올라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그리고 경기도 매수 우위 지수입니다. 경기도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. 제가 이 데이터도 보고 사실 제 영상들을 이제 보시면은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지금 가격의 변화가 조금씩 일어나고 있다. 어, 그리고 전세와 월세를 비교했을 때 전세가 유리한 지역들은 가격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. 이렇게 작년 시월부터 이제 분석을 하고 십일월 초, 시월 말부터 그 엘스발 반등이 조금씩 나올 거다, 바닥이 확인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고, 올해 뭐 이월이나 삼월쯤이면 바닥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어쨌든 이러한 과정을 같이 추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이 주식시장이 지금 굉장히 핫한데 이 금리 인상이 작년에 급격하게 됐잖아요. 그래서 사실 주식과 부동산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. 어, 근데 이 같은 원인으로 급락을 했기 때문에 자산시장이 다 붕괴가 됐기 때문에 주식이 조금 더 빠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코스피 지수인데 지금 팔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거든요. 이게 거의 일어나지 않는 일인데 조금씩 조금씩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 상승률을 보면은 지금 팔 일 동안 칠 점 이일 퍼센트가 올랐어요. 어, 굉장히 많이 오른 거고요. 코스닥 지수도 보시면 어, 지금 어, 십 거래일 동안 세 번의 마이너스가 있었네요. 그러면 코스닥 지수는 얼마나 올랐나 보시면 육 퍼센트가 올랐네요. 이거 굉장히 많이, 많이 오른 거죠. 지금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 근데 이 주식시장을 보시면 주식시장이, 어, 이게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상반기에 좀 강할 확률이 높아요. 근데 이게 꼭 맞지는 않는 게 코로나 시기에는 상반기에 이제 시장이 박살나고 하반기 내내 좋았거든요. 그래서 주식은 상반기에 좀 강한 편이 있고요. 이거, 이거는 십구 년까지고 여기는, 어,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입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 일월은 대부분 강했다는 걸 보실 수 있고, 이걸 보시면 십일월, 십이월은 좀 좋았고, 어, 뭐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은 좀 애매하고 사월에 좋았고 이랬네요. 그래서 이게 항상 맞는 통계는 아닌데 대부분의 경우에 조금 높은 확률로 상반기가 좋을 확률이 높았다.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이제 가치 통계를 낸 건데 이천십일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코스피 월별 평균 수익률이고 요거는 코스닥입니다. 보시면 상반기 사월까지 좋고 십일월, 십이월에 좀 좋고 오월부터 시월은 좀 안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너무 당연한데 이게 항상 맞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작년 통계인데 이 이미지 같은 경우는 그 정리매님이 작업해 주신 건데 요걸 보시면 알 수 있는 게 전년도에 폭락을 하면은 어, 그 다음 연도에 폭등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보시면 십칠 년에 폭등을 했고 십팔 년에는 폭락을 했네요. 그리고 십구 년에는 뭐 조금 올랐는데 이십 년에 이때 이제 폭등을 했죠. 그 상반기에 코로나 때문에 폭락을 했다가 어, 그리고 이십이 년에 폭락을 했습니다. 이십삼 년은 연초부터 굉장히 강한데 이 오를 확률이 좀 높은 해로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또 보실 게, 어, 요거는 이제 아까 보신 건데 이천팔 년에 폭락을 했고 이천구 년에 폭등을 했다는 이미지입니다. 그리고, 어, 이게 작년 월별 수익률인데 어, 유례가 없을 정도로 폭락을 했죠. 어, 굉장히, 어, 힘든 한 해였습니다. 작년은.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숲보다는 나무예요. 그래서 개별 기업에 집중하는 게 맞고, 부동산 같은 경우는 나무보다는 숲입니다. 근데 숲이 지역마다 다 여러 개가 있는 거죠. 예를 들면 수도권 숲이 있고, 뭐 부산 숲이 있고, 대구 숲이 있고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작년에 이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이 자산 시장이 붕괴가 되었는데, 이 오를 때에는 또 다 같이 오르게 되는 효과가 발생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지금 제가 볼 땐 굉장한 기회라고 생각하고, 올 한 해 다들 비관론은 좀 무시하시고 많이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알람 설정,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